그런 것 같아요. 그래요. 아, 이때 한번 수정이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봤는데 가벼운 모드거든요. 조회수 채팅 참여는 없네. 아, 채팅 못 치게 되어 있구나. 아, 이 모바일이랑 얘랑 연동이 되는 게 아닌가? 아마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. 여기서는 또 이게 그런 일들이 있구나. PC에서 수정했습니다. 구독자 이런 것도 아, PC에서 채팅 칠 수 있게끔 수정해야긴 한 것 같은데 모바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이게 재밌는 일입니다. 이게 모바일에서는 채팅 못 치게끔 내가 처음 했다가 PC에서 한번 수정해 보니까 그것도 웃긴 있어. 그래서 모바일에서는 채팅 못 치게끔 내가 처음 했다가 PC에서 지금 내가 나오네. 가오브로 떴네. 가오브로 떴어. 가오브로 5,000명인데 나보다 실시간 시청자 많다. 60명이나 보네. 뭐 이것저것 잠깐 확인해봤는데, 지금 내 거 쇼츠라이브 지금 되고 있는데 채팅 칠 수 있게끔 되어 있네. 지금 들어가면. 아마 채팅이, 그게 그렇게 바뀌어버렸어. 이제 들어갔으니까. 근데 이거는 내가 라이브 중에서는 안 되는 것 같고, 라이브 중에서는 안 되는 것 같고. 놓고 옛날에 편하게 방송하고 있나? 아직 방송하고 있네. 아, 담배 피나?
여러분들 이제 채팅 칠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. 아이고, 모르겠다, 모르겠어. 그러니까 채팅을 막아놨다가 칠 수 있게끔. 좋아. 왜 이렇게 게시글 많냐? 아프리카 TV에서. 특히 잠자기 전에는 그냥 채팅 막아두는 게 좋아. 그냥 아침에나 이럴 때는 그냥 구독자 모드로 하든가. 피곤하네. 용수도 지금 유튜브에서 하고 있네. 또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요즘 유튜브에서 하고 있어. 1일차 월주 신입 댄스 먹기. 정중만 뭐야? 김인우 1262명 보네. 그것도 맞아. 내가 아무리 로또에 당첨이 된다 하더라도 나의 외모나 내 머리카락은 2018년도에 그 유튜브에서 장발을 했을 때보다도 머리가 더 빠져 있고, 그래도 이렇게 있으니까 어디 그 뭐냐, 영명.